하나님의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가요. 하나님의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가는 상황에서 다윗을 비롯한 온 백성들이 얼마나 좋아가지고 찬송을 부르고 춤을 추고 나팔을 불고 그러면서 막 기뻐해요. 이십오 절 말씀 한번 봐볼까요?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올라. 언약궤를 어떻게 맸어요? 즐거이 맸어요. 기쁨으로 맸어요. 좋았어요. 이십팔 절 시작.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나팔을 불고 제금을 치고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면서 막 축제를 했어요. 축제를 했어요. 사무엘하서 육 장에 보면 조금 더 자세히 나오는데 온 백성이 즐거이 환호성을 질렀다 해서 백성들이 막 환호성을 지르고 와 하고 소리를 치고 이 법궤가 다윗성 안으로 들어오자 막 환호성을 치고 왕된 다윗도 그 앞에서 막 춤을 추면서 막 좋아가지고 춤을 추면서 환영을 했어요. 그런데 이 기쁨의 이 축제의 현장에 함께 동참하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예요? 미갈. 이 축복의 현장, 축제의 현장에서 제외된 사람 한 사람, 미갈. 이십구 절 말씀 우리가 좀 전에 읽었죠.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같이 함께 축제의 현장에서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왕이 그 앞에 춤을 추고 그런 것을 자기는 못마땅하게 여기고 오히려 업신여기고 왕을 향하여 왜 그렇게 행했습니까? 하고 야단을 쳤다 그 말입니다. 모두가 흥겨워하는 축제 현장에 미갈은 참여하지 않고 구경꾼처럼 혹은 감시자처럼 그 자기의 궁궐, 궁궐 창문을 열고는요, 그리고는 밖을 내려다보면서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그러면서 구경만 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닌지, 우리가 그 예배의 현장에, 축제 예배의 현장에 함께 그 속에 들어와야 되는데, 함께 찬양하고 함께 뛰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해야 되는데, 그런데 멀찌감치. 그리고 어떻게 하는가 보자. 옆에 사람도 쳐다보면서 저 사람은 안 하네, 저 사람은 왜 저러네, 혹시 구경하고 있는 건 아니냐, 그 말이죠. 여러분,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고, 예배는 구경하는 것이 아니고, 예배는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드리는 것이다. 예배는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드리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옵니다. 근데 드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이 있어야지. 만남 속에서 내 마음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예물도 드리는 거지. 이 만남 없이 무조건 아무런 대상도 없이 그냥 드리면 알아서 받겠지. 그건 미신입니다. 만남이 없는 예배는 미신적 행위다. 오늘 주님과의 만남이 없다면 그건 미신적 행위를 하다 간 거다. 그런데 종종 우리의 예배가 바로 이 미갈처럼, 미갈처럼 방관자적 예배, 관망자적 예배, 구경꾼, 혹은 어떤 사람은 감시자가 돼가지고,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사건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사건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다가 이것이 강단에 서서 선포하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의 설교로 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응답이 들려지고, 여러분들 뭔가 봉사하다가 봉사하다가 주방에서 뭔가 봉사하다가 봉사하다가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은혜와 은총과 기쁨이 충만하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하다가 하나님의 기쁨이 여러분 속에 쑥 들어와서 갑자기 내 마음에 기쁨이 샘솟듯 올라오고, 그전에는 막 걱정이 되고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된 내 마음에 평강이 들어오고, 이 만남의 사건이 오늘 이 오늘 이 예배 중에 오늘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미갈은 그 현장에서 주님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은요, 바울이 그의 삼 차 전도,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도중에 드로아에서 그 전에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거기서 설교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요, 지금 현재 긴박하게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내일 지금 배를 타고 떠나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 지역으로 떠나가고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상황에서 내일 아침은 떠나야 되는데, 근데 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은 많이 있고 그래서 설교가 길어졌어요. 밤중에 설교가 길어졌는데 저 삼 층 루에서 이 창가에 딱 걸터 앉아가지고 그 사람들은 많이 모였지. 그때 초대교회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 큰 교회가 아니고 그 초대교회는 또 에어컨이 있거나 선풍이 있는 건 그런 게 아니고 거기는 그냥 가정 같은 집이에요. 삼 층 루에 걸터 앉아 덥기도 하고 사람들은 모였으니까. 그런데 그 삼 층 루 창가에 다 걸터 앉으니까 바람은 솔솔 불지. 그 설교를 듣다 보면 지루할 때도 있잖아요. 그지요? 지루할 때 항상 은혜가 되지만은, 근데 어쩌다가 지루할 때도 있어. 그러면 지루하면은 밖에도 내다보면서 그러면서 고개를 이리 돌렸다 저리 돌렸다 그러다가 바람은 살살 살랑살랑 졸음이 왔어요. 그래서 졸다가 삼 층에서 똑 떨어졌어요. 그리고 숨이 끊어졌어요. 죽었어요. 아, 여러분들 지금 설교하는 중에 사람이 저 툭 떨어지니까는 얼마나 사람들이 놀래겠어요. 놀래. 야, 사람이 떨어졌다. 지금 설교하는 중에 사람이 떨어졌다. 그 사람도 우르르 나갔어요. 그때 바울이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하는 말이, 떠들지 마라. 떠들지 마라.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서 막 난리 법석을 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떠들지 마라. 그가 살았느니라. 떠들지 마라. 조금만 무슨 일이 있으면 뭐 큰일 났다. 목사 큰일 났어요. 떠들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홍해바다 앞에 섰고 뒤에는 쫓아오는 애굽 군대가 있고 백성들이 난리, 야 우리 죽었다 큰일 났다 막. 그때 모세가 한 말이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가만히 있어라. 좀 떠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 그리고 오늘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그 일을 봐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봐라.
떠들지 마라. 그가 살았느니라. 끌어안고 기도했더니 그 아이가 살아나요. 살아났어요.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근데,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은혜 받는 현장에서 그 창가에 걸터 앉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다 은혜 받는데, 똑같은 현장에서 다 은혜 받는데 창가에 걸터 앉아서, 여러분들 예배당 안에 와서 앉아있다고 나는 창가에 안 걸터 앉아있는데 마음이 창가에 걸터 앉아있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마음. 그래서 한쪽은 바람 살살 불 밖에 내다보고, 한쪽으로는 두룬둥 만둥 듣기도 하고 좋은 말 하네 그러기도 하고 그러기도 한다 그 말이죠. 한쪽에서는 은혜를 받는데 똑같은 말씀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한쪽에서는 오히려 시험 드는 사람이 있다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모두가 다 기뻐하며 거룩하게 법궤를 옮기고 있는 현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막 기뻐하고 축제하고 춤추고 막 소리를 치고 환호성을 지르는데 그 현장에서 미갈만, 이 미갈만 그 은혜의 현장에 벗어나 가지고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은혜의 현장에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은혜의 현장에 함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벗어나지 말고, 배회하지 말고, 영적으로 배회하지 말고, 혼자 떨어져 있으면 마귀의 밥이 됩니다. 성경에 그러잖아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는 사자같이 두루, 어떤 놈을 잡아 삼킬까? 마귀가 어떤 놈을 잡아 삼킬까? 여러분들, 우는 사자 같다 그랬어요. 맹수가요. 우리가 텔레비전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 뭐죠, 동물의 왕국이나 이런 거 보면은 맹수가 그, 그 자기 배고프다 해서 사냥을 하는데 어떤 놈이 사냥의 대상인지 알지요? 어떤 절대 무리 속에 팍 뛰어들지 않습니다. 무리 속에 뛰어들다가는 자기가 당합니다. 무리 속에 뛰어들지 않냐고요? 탁 다가가는데 어떤 놈이냐? 첫째, 병든 놈. 그래가지고 한번 쫓아보면은 막 쫓았는데 쫓, 쫓겨가는데 그런데 뒤처진 놈이 있거든요. 뒤처진 병 들어가지고 다리를 절거나 아빠가 그 놈은 사자밥이다. 아니면은 그 무리가 있는데 무리가 있는데 무리 밖에서 자기 혼자 잘났다고 저기 가가지고 풀 뜯어 먹고 다른 데 가지고 무리 속에 들어있지 않고 다른 데 가서 풀 뜯어 먹는 놈 사자밥이 됩니다. 밥이 되는 거예요. 무리에서 공동체에서 벗어난 놈, 병든 놈, 신앙생활 하면서 시험 든 사람 마귀의 밥이 된다는 거죠. 은혜의 공동체 밖에서 혼자 배회하는 자 사탄 마귀의 주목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미갈, 자기 혼자 그 궁전, 궁전 안에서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고 혼자 모든 사람들이 다 밖에 나가서 막 복개 들어온 걸 환영하고 있는데 자기 혼자 떨어져서 관망하고 있을 때 마귀 밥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사탄 마귀에 사로잡혀서 은혜 안에 있던 다윗을 업신여겼어요. 오늘 본문 업신여겼어요. 이십구 절 말씀 십오 장 이십구 절 뭐라 그랬어요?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사탄은요, 은혜 받는 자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공격하고 비난합니다. 사무엘하서 육 장에 보면은요, 미갈이 다윗을 원색적으로 비난하는데 어떻게 비난하나? 어찌하여 신하들의 아내들 앞에서 몸을 드러내셨습니까? 새번역 성경에 보면 어떻게 번역을 하고 있냐면 어찌하여 신하들 앞에 서서 맨살을 보였습니까? 어떻게 해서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맨살을 보였습니다. 또 어떤 번역 성경에 보면 어찌하여 신하들 앞에서 속살을 보였습니까? 어떻게 춤을 추다 보니까는 살이 삐져나왔어. 살이 보였어. 살이 보였어. 뭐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막 격렬하게 춤을 추다가 바지가 벗어졌습니다. 바지 벗어졌단 말은 성경에 안 나왔어. 그건 자기가 그냥 상상해서 한 말이지. 근데 어쨌든 맨살을 보였습니다. 그런데요, 다윗은 그런 게 아니고 성경 말씀대로 보면 그가 원래 그 말씀에 보면은 갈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갈아라는 말은 벗다, 그런 말이에요. 벗다. 뭘 벗었냐? 다윗은 여호와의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왕복을 벗었어요. 왕복을 벗고 그리고 레위인들이 입는 에봇을 입었어요. 거룩한 옷을 입었어요. 자기의 지위를 상징하는 왕복을 벗고 왕복을 벗고 에봇을 입었어요. 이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에봇은 겉옷을 말하거든요. 겉옷을 입. 그 거룩한 옷 에봇, 레위인들이 입는 에봇을 입었어요. 성경은 이것을 강조하고 싶었어요. 다윗이 왕복을 벗고 거룩한 옷 에봇을 입었다. 이런 다윗에게 초점을 맞추고 싶었어요. 자기의 지위를 상징하는 왕복을 벗었다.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미갈은 다윗의 노출한 속살에 관심을 가졌어요. 어떻게 춤을 추다 보니까 속살이 보였어요. 그 노출돼 어찌 그랬습니까? 속살에 초점을 맞췄어요. 성경은, 하나님은 다윗이 자기의 지위를 상징하는 왕복을 벗었다는 것, 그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미갈은 그것을 벗고 살을 드러낸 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 우리의 눈을 맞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눈과 초점이 맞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어떤 부부가 말이에요, 서커스 구경을 갔어요. 서커스 구경을 갔는데, 그런데 그 서커스를 하는 그 사람이 위에서 말이야 그네를 타면서 공중 묘기를 보이는데 공중에서 그네를 타면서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막 하는데, 근데 이 부인이 이 부인이 그 모습을 딱 나와서 그네를 타자마자 이 부인이 하는 말에 깜짝 놀라서, 와, 아래에 아무것도 없네. 아래에 아무것도, 아래에 아무것도 없다는 밑에 그물도 없고, 만약에 사건을 위해서 그물을 치고 막 그런 그물도 없이 막 그네를 타고 있으니까 아래에 아무것도 없네. 그러니까는 이 남편이 하는 말이, 남편이 그 속에 살색 옷은 입었잖아. 그랬다 그 말에. 지금 뭔 말을 하는지 아시겠어요? 지금 현재 아내가 보는 눈과 남편이 보는 눈이 지금 다르게 지금 보고 있다 그 말이에요. 남편은 오직 보이는 것이 육적인 피지컬적인 그것만 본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는 지금 아래 아무것도 없네. 그러니까 지금 그거 말하는 줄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과 눈이 맞아야 되는데, 초점이 맞아야 되는데 자꾸 자기 생각. 여기에서 하나님이 바라보는 눈과 미갈이 바라보는 눈이 달랐어요. 같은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시선이 달랐어요. 미갈은 체면과 거칠에 초점을 맞췄어요. 사람들의 평판에 관심을 가졌어요. 근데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생각했어요. 다윗의 눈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미갈은 사람을 봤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그럴까? 왕이요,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사람들의 다윗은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 장이 나오기 전 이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 앞에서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어졌던 사람이 한 번 줍쇼 하고 구걸을 하고 있어요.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 주머니에 뭐 좀 하나 적선을 해주려고 보니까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명령하고 잡아 일으켰더니 생전 걸어보지 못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났어요. 벌떡 일어난 정도가 아니라 성전에 뛰어가서 팔딱팔딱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베드로 요한을 집중할 때, 그때 베드로 요한이 성 솔로몬 행각 위에 서서 많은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요. 근데 그것을 가만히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가만히 두고 보고 있다. 야, 저 가만 놔두었다가는 안 되겠다 해서 잡아들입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섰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라고 한다면 오늘날 우리나라식으로 보면은 국회 법, 국회에 섰다 그 말이죠. 국회 청문회장에 섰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건 보통 권한이 아니라 여기서는 법만 제한한 정도가 아니라 여기서는 재판까지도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 집행을 빌라도에 의해서 집행하게 된 거죠. 무서운 자리에요. 자기도 죽을 수 있어요. 근데 그때 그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가지고 그때에 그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하여서 묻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냐? 그러니까는 베드로가 그 앞에 당당히 서서 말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런 일을 행했고 이 사람이 앉은뱅이에서 살아나게 됐다, 일어나게 됐다, 뛰게 됐다 소리를 치니까 이 사람들이 두말할 게 없어. 말할 수가 없어 더 이상. 그러면서 거기서 유명한 말, 우리가 잘 아는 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뭐라 그러죠? 너, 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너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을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다. 할렐루야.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사람들이 할 말이 없으니까 위협을 해가지고 야야 살짝 불러가 너희들 그래도 안 돼. 예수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한다고 절대 너희들 말하지 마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죽이겠다. 그때에 베드로가 이들을 향하여서 외친 말이 있잖아요. 뭐라 그래요? 하나님 앞에서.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너희들이 판단해 봐라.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 말을 듣는 게 맞겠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맞겠냐? 나는 하나님 앞에 섰다. 그러니까 이들이 깜짝 놀라고 더 이상 붙잡을 수 없어서 놔줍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사람 앞에 서는 것 때문에 문제입니다. 사람들의 평판 앞에 섭니다. 사람들의 평판 앞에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는가? 여러분, 사람 앞에 서면은요, 사람이요 비겁해져요. 비겁해져요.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 서면은요, 사람이요 담대해져요. 어떤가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선가요? 사람 앞에 선가요? 자꾸 사람들 눈치를 보고 사람들이 뭐라 그럴까? 그 말에 두려워하지는 않는지요. 목사님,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분명히 이렇게 오해할 거예요. 왜 그래요? 왜 오해한다고 미리서부터 그래요? 그러지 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담대합니다. 사람 앞에 서면은 이랬다 저랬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했습니다. 미갈은 사람을 의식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다윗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서서 행했지. 내가 뭘 잘못했나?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춤을 췄지. 내가 저 사람들 즐거우라고 내가 했냐? 나는 하나님 앞에 춤을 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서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행복모임 선포식을 하면서, 그러면서 또 십 주 동안 행복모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서서 사명을 감당. 누구 보라고 한 거예요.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가 불을 밝히는데, 하나님 앞에서 복음의 불을 밝히는 우리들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